기상이변으로 인해 전국 곳곳에서 전례 없는 극한 호우가 이어지면서 이로 인한 피해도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기독교계는 호우 피해 지역에 대한 긴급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16일부터 17일까지 기록적인 폭우로 피해를 입은 충남 예산의 피해 복구 현장을 최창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수해 피해를 입은 한 주민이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집안에서 집기들을 끄집어냅니다. 행여 그중 건질 게 있는지 뒤적여보지만 이미 물에 흠뻑 젖어 대부분 쓰레기로 처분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사장에 있어야 할 포크레인이 물에 젖어 쓸모가 없어진 가구와 가전제품들을 덤프트럭에 싣습니다. 수해 농민들은 비닐하우스 안까지 물이 들어와 수확을 앞둔 농작물들도 모두 폐기 처분해야 할 상황에 허탈하기만 합니다.
삽교천이 범람하면서 물이 가구로 차고 들어가서 220여 가구가 침수가 됐고요. 그래서 이재민이 230명 정도 현재 임시 주거시설하고 삽교 초등학교, 삽교 중학교에서 분산해 갖고 좀 생활하고 계십니다. 농경지는 현재 파악 중에 있는데요. 농경지 침수도 있어서 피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재난 현장마다 지원에 나서는 구세군은 심각한 비 피해를 입은 충남 예산군을 찾아 정성스럽게 마련한 밥과 국, 고기 반찬을 제공하며 힘을 보탰습니다.
충청남도 쪽에 수해가 심해서 우리 구세군에서 자원봉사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수재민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구세군에서 나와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수재를 당하신 분들 또한 이 복구하시는 분들에게 우리의 작은 정성이지만 우리의 정성을 통해서 힘을 얻고 또 용기를 얻고 삶의 희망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원을 나온 육군 32사단 1789 부대 사병들은 뜻밖의 찾아온 사식이 반갑기만 합니다. 매섭게 쏟아낸 비구름이 지나고 다시 무더위가 찾아오면서 뜨거운 불 앞에서 고기를 굽는 일이 힘이 들 법도 한데 봉사자들에게는 힘든 기색이 없습니다. 고사리 손이라도 보태기 위해 나온 초등학생도 있습니다.
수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교회에서 수해 봉사를 간다고 해가지고 같이 따라오게 됐어요. 많이 군인분들 힘드시고 막 복구하시는데 힘드실 것 같은데 그거를 이겨내고 지금 이렇게 많이 도움을 주시고 있는 분들한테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힘든 회사 일에 지쳐 평소 같으면 쉼을 얻어야 할 주말이지만 작은 일손이라도 보태고자 나온 회사원도 있습니다.
저는 너무 당연하게 와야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참여를 하게 됐는데 가까운 이웃 주민들이 많은 피해를 입으신 걸 보고 당연히 와서 또 조금이라도 작은 도움이라도 또 되어야겠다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정말 저는 함께함에 너무 감사한 느낌을 느끼고 있는데요. 피해 복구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이번 폭우로 전국에서 사망자와 실종자가 20여 명에 달하고 공공시설과 가옥 등 민간시설 피해도 수천 건에 달하는 상황. 개신교 각 교단은 전국 모든 교회에 공문을 보내 피해 집계에 나섰습니다. 한국교회 봉사단은 피해가 심각한 경남 산청군을 찾아 지원 방안을 논의하는 가운데 교계 연합봉사단체와 재난구호기관들도 이번 주부터 수해복구 지원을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CBS 뉴스 최창민입니다.